안녕하세요. 진짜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이렇게 청소년들 만나느라 뛰어다니다 보면 이렇게 어른들을 위한 유튜브는 더 오랜만에 찍는 것 같고 청소년들을 위한 유튜브도 예, 너무 자주 찍기는 못 되는 것 같아요. 이것 또한 뭔가 이렇게 목숨 걸고 해야 되는데 목숨 거는 일이 너무 많다 보니까 <laughs> 잘 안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오랜만에 어른들을 위한 유튜브 찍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우선 제가 사례를 하나 들려드리고 드리고 싶은 말씀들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여전히 야매 솔루션이겠지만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한 어머니가 계셨어요. 싱글맘이신데요. 어, 아이 키우는 거 일하고 힘드시고 다행히 딸이 좀 잘 스스로 해주긴 하지만 뒷바라지도 한번 못한 것 같고 너무 미안하고 입시를 또 준비하고 있기도 해서 본인이 이제 딸한테 말하지 않고 이제 반차를 내고 요즘 아이들이 다 좋아한다는 수플레 케이크를 막 유튜브 보고 만들어서 딸을 기다렸어요. 근데 이제 딸이 이게 오는 거예요. 그래서 엄마 너무 이제 들뜬 목소리로 어 이거 봐 민지야. 그 예명인 건 아시죠? 제 강의 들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보통 제가 민지, 은지 이렇게 <laughs> 예명을 많이 드, 드, 들, 많이 듭니다. 네, 이 발음이 왜 안 되나요? 이게 코로나 때문에 네. <laughs> 모든 걸 다 코로나 때문에로 돌리고 있습니다. 네. 네, 민지가요, 이제 들어오는데, 어, 민지 엄마가 수플레 케이크 이렇게 만들었어. 어, 같이 먹자. 그런 거예요. 근데 민지가, 아, 엄마 생각 없어. 그러고 방에 들어간 거예요. 이때 생각 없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엄마 문을 열고 막 화를 낸 거죠. 너 어떻게 이렇게 이럴 수가 있어. 엄마가 반찬 내고 피곤한데, 어, 너 위해서 이렇게 와갖고 이렇게 준비했는데 어떻게 너 이렇게 엄마만 몰라줄 수가 있니? 너까지 내가, 어, 혼자 키우느라 힘든 마음 몰라주고 너까지 나 무시하는 거야? 막 이러면서 막 화를 낸 거예요. 저번에도 그러더니 이번에도 어 그러고 너 원래 그렇게 좋아했잖아. 그런 핫케이크 같은 거. 그래서 내가 이렇게 해놨는데 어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그리고 막 이렇게 화를 낸 거죠. 근데요, 민지는 그날 학교에서 코피가 났대요. 그리고 너무 몸이 컨디션이 안 좋아서 선생님이 일찍 가라고 그래서 일찍 온 날이었대요. 음, 근데 왜 이런 일이 있을까요? 그 여기에는 몇 가지가 있어요. 우선 원래는 없습니다. 원래. 우리 보통 그런 말 많이 하잖아요. 너 원래 안 이랬잖아. 너 원래 이거 좋아했잖아. 너 원래 저러, 저렇게 가는 거 좋아했잖아. 뭐 원래는 말 많이 쓰는데 원래는 우리의 기억이죠. 그리고 기억 중에서도 좀 좋은 거일 확률이 많아요. 원래 그랬던 게 좋았는데 지금 바뀌었다 네가. 이런 말을 많이 해요. 근데 원래는 없습니다. 원래는 추억 속에 기억 속에 넣어두시고요. 아이의 지금입니다. 물어보시거나 지금 무엇이 좋은지, 어, 뭐 아이 정보 알 수 있는 방법 많잖아요. 뭐 방에 뭐가 붙어 있는지 아니면 카카오톡 프로필이 뭔지 상태 메시지가 뭔지 여러분들이 조사할 수 있는 만큼 막 뒷조사는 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유추하셔서 어, 아이가 좋아하는 게 뭔지를 좀 알아봐 주시고요.
그리고 아이한테 물어보셔서라도 아이가 지금 관심 있는 거, 지금 좋아하는 정보를 업데이트 시켜주셔야 돼요. 아, 휴대폰도 시기마다 업데이트 하시면서 왜 아이 정보는 업데이트 안 하십니까? 원래 좋아하던 건 없습니다. 원래는 없습니다. 그거 기억하셔야 되고요. 또 하나는 요즘 애들 다들 좋아하는 거, 요즘 애들 다들 이런 거 없습니다. 네. 제가 상담하는 아이 중에는 다들 애들 피자, 햄버거 좋아해도 꼭 해장국 먹자는 아이가 있어요. 네. 요즘 아이들이 안 좋아하는 해장국이 아니고 이 아이가 좋아하는 해장국을 먹는 겁니다. 네. 다르죠? 네. 다, 이 아이 특별한 아이잖아요. 네. 다 같은 거 이 아이도 다 같게 원하지 않으시죠? 우리 아이만 조금 다르게 원하시잖아요. 그래놓고 왜 자꾸 우리 생각에는 다들 그러는데 넌 왜 안 그래? 자꾸 이런 얘기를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다들 그런다고 얘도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얘는 다를 수 있어요. 네, 그러니까 그렇게 좀 개별적인 생각을 좀 해주셔야 됩니다. 또 하나는 우리는 보통 이 단계 정도의 서운함이 쌓여있을 때가 많아요. 그리고 삼 단계가 얹어지면 이, 삼 단계만 화를 내야 되는데 일, 이 단계가 다 같이 나오는 거예요. 자, 지금 삼겹살 때문에 화가 났으면 삼겹살만 가지고 얘기해야 됩니다. 그래야 이 아이가 아, 엄마가 삼겹살 때문에 화가 났구나. 그럼 이건 이렇게 좀 조심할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돼요. 근데 우린 다 뒤섞입니다. 일 단계에 있었던 돼지 껍데기, 이 단계에 있었던 감, 갈매기살까지. 그러니까 막 갈매기살, 삼겹살, 막 기-, 돼지 껍데기 다 섞이겠어요. 다 섞여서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아이가 헷갈리죠. 도대체 돼지 껍데기를 얘기하는 건지 갈매기살 얘기하는 건지 어, 지금 삼겹살 얘기하는 건지 다 섞이니까 아이가 지금 행동을 수정하고 싶은 생각도 없고 무엇이 잘못했는지도 모릅니다. 이건 올바른 훈육이 아닙니다. 그때 잘못하고 이야기하고 싶었던 것을 정말 그 사실을 이야기해 주셔야 되는데 화산 폭발이 일어나면 안 되잖아요. 근데 우리는 보통 화산 폭발이 일어나니까 아이의 생각에는 엄마가 또 폭발했네. 또 괜찮아지겠지. 그리고 또 다음에 또 똑같이 잘못하면 또 폭발했네. 이렇게밖에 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삼겹살 때문에 화가 나시거나 삼겹살 얘기를 하고 싶으시면 삼겹살만 얘기하십시오. 어, 나는 죽어도 돼지 껍데기랑 갈매기살을 또 한 번 얘기하고 싶어요. 나중에. 나중에 엄마가 그때 돼지 껍데기랑 이건 너무 서운했어. 갈매기살도 좀 서운한 생각이 들었어. 나중에 얘기하세요. 지금 화난 것과 맞붙이지 마시고요. 지금은 삼 단계만 얘기하시는 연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 세 가지 야매 솔루션 정리해 드릴게요. 우선 원래는 없습니다. 원래는 없습니다. 지금의 정보를 입력하셔서 아이들이 잘하지는 못해도 자라난다는 말 있잖아요. 자라나면서 바뀝니다. 네, 바뀌는 것이 아니고 자라나는 겁니다. 이렇게 생각하셔서 지금 아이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좀 개별적으로 생각해 주시고요.
네. 다 그런다고 이 아이도 그러지 않습니다. 네. 그거는 남의 정보들이죠. 그걸로 이 아이를 대입하지 말고 우리 아이의 정보를 생각해 주시는 거. 그리고 세 번째는 삼 단계가 쌓였으면 삼만 이야기하시는 연습을 하시는 것. 그래야 우리의 관계가 조금 더 담백하고 정말 이야기하고 싶은 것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여전히 야매라서 도움 되셨을지 모르겠지만 도움 되시기를 바라면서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